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오픈 채팅방 상상력은 중요하다 어, 어, 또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 투자 그렇게 어렵진 않죠. 어저께 제가 어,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넷플릭스에 대해서 이렇게 어, 투자에 대해서 뭔가 말을 드렸었는데, 근데 거기서 되게 너무나 신기한 게 제, 저는 이런 어, 어, 책들을 읽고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저의 생각을 바탕으로. 그런데 어느 순간 넷플릭스를 하니까 뭐 캐시우드가 뭐 일만 오천팔백 주를 샀다. 어, 그리고 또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음, 떨어질 때 얘기를 하니까, 어, 양자 컴퓨터 주식을 이제 더 들어가려고 하니, 음, 트럼프가, 어, 전략적으로 그 인텔처럼 지분을 인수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참 투자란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장기적으로 미래를 바라보는 거는, 그쵸. 끊임없이 책을 읽는다는 거는 내가 발전할 의향이 있다니까. 어, 요즘에 쇼펜하우어가 묻고 니체가 답하다라는 책하고, 어, 자, 쇼펜하우어의 인생수업, 이거 제가 다음 주에 다 읽으려고 합니다. 이거 재밌더라고요. 이거 별거 아닌 줄 알았더니 이거 안 읽었더라고. 어바웃 머니, 어, 이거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길 부탁 바랍니다. 음, 어, 참 재밌는 책들이 많죠. 어, 그래서 저희가, 어, 즐겁게 잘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어, 인생에 절대 없는 게 이제 공짜. 어, 절대 공짜 좋아하시면 안 된다고 저는 말씀드려요. 저는 돈 몇 푼에 신뢰, 신의를 잃어버리는 짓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아요. 그러, 그거 해서는 안 되고, 어, 그리고 고통 없는 성장도 없고, 운동도 마찬가지고, 운동을 많이 하면 온몸에, 어, 근육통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근육다발이 찢어지면은 그 다음에 하는 거고, 그리고 쉬운 길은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쉬운 길 없고, 항상 책에서 나오는 거, 트럼프의 교육도 나오잖아요. 어, 인생을 망치는 거, 술, 그리고 자만, 게으름, 이런 거는 정말, 어, 이거 막 주변에서 이거 옹호하는 사람도 있으면 그 사람들 끊어야 됩니다. 어, 야, 그럴 수 있지. 젊을 때는 체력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실패를 많이 하는 것도 필요하고, 자기 자신의 자신감, 확신 이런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 매일 성공하는 사람과 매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점은요, 매일 실패하는 사람은요 언젠가 성공을 하게 되어 있고, 매일 성공하는 사람도 언젠가 실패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거 잊으시면 안 돼요. 어, 그리고 우리가 허세와 사치, 막 비교 열등감 이런 거는 버려야 돼요. 자기 막 연민하고 막 하는 것들. 어, 그리고 배움의 자세, 꿈꾸는 마음, 어, 나 자신을 믿는 힘, 이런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삶은 여러분들이 투자의 세계에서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 전에 내가 뭐 사팔사팔 했다 그러면은, 어, 그런 삶을 원한다면요, 그 오늘의 여러분들이 삶을 바꿔야 된다는 거야. 제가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오픈 채팅방도 들어오시고 대면 수업도 들어오신다면은 어, 이런 작은 변화가 전체를 흔듭니다. 이 작은 이 여러분들 이런 작은 선택이 내일이 아, 내일 지금이 아닌 내일 미래 이런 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작은 날개짓, 나비의 날개짓 하나가 태풍을 만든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은 성공의 길을 분명히 가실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도 어, 투자를 할 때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 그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그런 얘기 했죠. 돈 뜨겁게 사랑하되 차갑게 다뤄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죠. 어, 우리 기독교인들이 정말 되게 재밌는 게 성경책을 읽으라고 해요. 성경책을 읽고 그 다음에 투자도 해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돈이 중요한 건 아닌데 돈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게 정말 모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성경책이 중요한데 성경 누구나 기독교를 믿는데 다 믿는데 믿는 사람들 중에 누구는 부자가 되고 누구는 돈 때문에 허덕이는 사람이 돼요. 그 차이는 뭐냐면은 성경책만 읽었던 사람과 성경책을 읽고 투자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야. 그러면 어느 사람이 더 좋은가? 둘 다 구원을 받으면 되지만 끝까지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 왜? 도중에 포기하거든. 힘들어서. 왜? 나의 삶이 시험에 들게 한다고. 성경책을 읽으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답니다. 음? 그러니까 문맹은 생활을 불편하게 하지만 금융 문맹은 생존이 불가능합니다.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칠십, 팔십, 구십까지 일한다면은 정말 힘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잠자는 동안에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야 됩니다. 죽을 때까지 일해야 되는 게 얼마나 속상해. 그러니까 일하지 않아도 일정 현금에 대한 파이프라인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된다는 거. 어? 그러니까 노동이 노동 없이 그 나의 굴레를 벗어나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율적인 시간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왜 그렇게 그게 중요하냐? 어? 그 제가 어, 그 어느 한 사례를 볼게요. A, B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느 A 가게는 매출을 올리기에 거의, 거의 매일 출근합니다. 아르바이트도 어, 아르바이트생이 결근하면 자기가 근무자 자기가 더 일을 하고요. 아침 일찍 매장에서 하루 종일 일해요. A는 어, 남한테 일을 못, 못 맡겨. 못 맡, 맡길 수가 없어. 그럼 본인이 직접 계속합니다. 그런 성격이라서. 어, 실제로 A가 자리를 비우면은 어, 그, 안 돼. 운영이 잘 안 돼. 그러니까 막, 어, 잘 들, 그, 그, 어, 뭐야, 돈 버는 것도 들쭉날쭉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사업과는 별개로 막 좀 어렵고 막 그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뭐 대출도 받고, 어, 부동산 뭐 투자를 한다는 등, 어, 현금으로 막 해서 막 그렇게 막, 그리고 나서 막 코로나 십구처럼 이상한 사태가 나왔고, 어, 자기가 하는 투자한 부동산은 공실이 나고, 그치? 전전긍긍해서 불안해하고 한답니다. 그리고 다른 B는 가게에서 일하는 직원이야. 어? 노동자네? 근데 월급을 받지만, 어? B는 A에 다르게 주식을 투자를 하는 거야. 계속. 그리고 나서 어 이렇게 에스엔에스도 해서 유, 어, 유튜버도 활동해 돈을 벌고 나름 그렇게 해. 어? 근데, 근데 이 B는 내가 시간이 이, 이 A에서 일하는 게, 일하는 게 낫기 때문에 일하는 건데 언제든 이게 어? 자기는 안 해도 돼. 어, 일정한 금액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 A와 B 중에 돈이 어, 꽃피는 나무를 키운다는 그게 어떤 거였을 것 같아요? 저는 B가 훨씬 더 독립적이고 꾸준하게 현금을 흐름을 창출을 하고 그렇게 경제적 자유에 좀, 어, 달성이 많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범한 사람들이 어, 나에게 돈이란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어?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생각, 돈이 많이 벌고 싶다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 작은 시드머니로 시작한 워렌 버핏이 기하급수적으로 돈이 늘어난 겁니다. 그쵸? 그게 이제 구십 세였을 때, 육십 세 모든 재산이 거의 됐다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우리가 돈의 성질을 많이 따져야 돼요. 어, 어느 노동자가 복권에 당첨돼서, 어? 한 십억을 벌었어. 근데 어느, 어, 의사는 노동소득으로 오억을 벌었어. 어느 투자가는 투자로 십억을 벌었어. 이거는 복권은 진짜 운의 영역인 거고 은혜만 존재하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의사는 실력이 기반한 거잖아. 그만한 노력을 한 거고. 그쵸? 근데 십억 원은 오억 원 그렇게 번 거랑 그 오억 원은 노동소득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고갈이 될 거고, 어, 왜냐면 더 젊은 의사가 생길 거 아니야. 십억 원에 야, 어, 번 투자가는 어, 안정성과 그런 내가 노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랫동안 하는 거야. 워렌 버핏이 만약에 노가다 일했다면은 벌써 은퇴했을 거야. 어? 그게 더 우수하기 때문이야, 자본소득으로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생각하셔야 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앨빈 토플러가 말이 있어. 한국 학생들은 하루 열다섯 시간 동안 학교 학원에서 미래에 필요하지 않는 지식을 존재하는 직업을 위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대. 한국 교육 시스템은 월급쟁이를 만든 시스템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가가 되려면요, 공부를 잘 못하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공부 잘하면 측은하게 봐야 돼. 어휴, 저 불쌍한 녀석. 그러니까 학창시대에 공부를 잘했던 친구들 보세요. 대부분 다 월급쟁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보시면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어떤 거에 투자가 좋으냐라고, 어, 질적인 질문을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상상을 해봅시다. 앞으로 미래가 무엇인지, 그 미래에 우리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건지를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어? 미래는 우주고 양자고 뭐, 어, 내가 좀 더 오래 살아야 되고 건강하게 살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잖아. 그러면 그런 것들을 향해서 우리가, 어, 조금 더 고민해보고 판단해보고 의심을 해봐야 돼. 항상 호기심을 가져봐야 돼. 이게, 이게서부터 투자의 시작인 거야. 여러분들 부자가 됐을 때 그냥 막연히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나는 얼마 부자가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거야. 자, 유튜버를 이렇게 찍었을 때 나는 유튜버, 어, 언제 백 명 되나 언제 천 명 되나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유튜버가 꼭 잘 될 거야 아니라 나는 이렇게 확연하게 얘기했어. 나는 동영상을 꼭 만 개 이상 올릴 거야.
만 개 이상 올릴 거야. 어? 그 과정에 구독자가 늘으면 좋은 거고 안 늘어도 내 목표는 동영상 만 개잖아. 그러면 그렇게 달려가는 거야. 이게 확고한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야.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생각을 해주고 싶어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이 회사가 사고 싶은 거야. 그럼 회사를 샀어. 그럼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이유와 목표를 만드는 거야. 이때다, 어, 이거다. 그러면서 내가 현금 흐름을 창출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뭐 배당 매매 기법을 사용하면 되는 거야. 그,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일 년에 한 번씩 내 자산도 불리고 이 자산이 내려갔을 때 더 투자할 수 있는 자본이 될 수 있는 거잖아. 자본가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음? 여러분들 그 대부분 구십 퍼센트는요 돈 때문에 힘듭니다. 대부분 사람의 구십 퍼센트는. 그 돈만 해결되면은 되게 편안한 삶을 산대요. 상위 이십 퍼센트랑 하위 이십 퍼센트의 걱정은요 똑같아요. 왜냐, 돈이 많아도 외로움과 막 중독과 마약과 막 이런 것들, 술과 이런 것들, 하위 이십 퍼센트도 마찬가지야. 너무 돈이 없다 보니까 그거 돈을 해결할 수 없는 걸 저, 어, 돈, 마약과 술과 이런 걸로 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적당히 돈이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교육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성경책을 읽으면서 이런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막연하게 성경책만 읽는다고 애가 부자 되거나 갑자기 딱 큰다고 그러면은 그거는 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아니라 도깨비 방망이를 믿는 거야. 그냥 사탄이 시키는 대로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성경책에도 성경책 읽으면서 관계를 맺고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자신이 좀 발전된 교육을 받고 좋은 사람 만나서 하는 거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성경책만 딱딱딱 읽으면 된다라는 시나리오는 그건 뭔 시나리오야 도대체. 어, 그거는 정말 아니라고 봐요. 유대인식 교육이 무서운 게 이때가 아니면 이, 이거 하나님의 이때가 아니면 아무것도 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되게 무서운 거. 이 사람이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야. 이 일에 목숨을 거는 거야. 어? 내가 잘못되더라도 이건 무조건 진행하는 거야 라는 그런, 그런 무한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유대인이 어, 정말 일, 일이라든지 행복이라든지 다 찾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어, 투자는 무조건 하셔야 된다는 봅니다. 어, 투자는 무조건 해야 돼. 어, 공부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야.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면 되는 거지. 뭘 공부를 그렇게 따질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다 책에 나온 내용 여러분 토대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어떤 책에, 요 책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 책에서 어, 진짜 많이 나와. 어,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거짓말하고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저도 투자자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면 할수록 금융 문맹은 절대로 생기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책 그 내용 제일 읽었던 것 중에 찾아보려고 하는 겁니다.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내가 어, 돈을 계속 이렇게 현금으로 창출할 수 있게 투자를, 좋은 투자를 해야 되는 거야. 어, 좋은 투자. 여러분들 좋은 투자하는 방법 뭐야? 제일 좋은 거 책을 읽는 거야. 책을 읽으면 되는 거야. 책을 읽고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어, 믿어 하나하나 믿어보기 시작하는 거야. 어. 저는 이, 이런 앙드레 코스톨라니나 이런 사람들이랑 책을 읽으면서 얘기를 하고 대화를 합니다. 그러면 좋은 점이 뭔지 알아요? 얘네들은 얘네들이랑 토론을 할 수가 있는데 나만 일방적인 토론이 가능해. 왜냐면 얘네는 책에만 남긴 거잖아. 하지만 저는 계속 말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이 사람들이랑 싸우면은 머리가 아플 것 같아. 그래서 안 합니다. 어? 어. 살아있는 사람이랑 대화하면은 힘들어. 어, 저도 그거 많이 느낍니다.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 여기 나와 있네. 여기 보이나 모르겠네. 여기에. 한국의 학생들은 열다섯 시간 동안 학교 학원에서 미래에 필요하지 않은 지식과 존재하지 않을 직업을 위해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이걸 적어서 여러분들 아까 얘기해 준 겁니다. 이거 여기 이 책에 나와 있네요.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부자 되는 거 이 한 번에 반열만 오려면, 올라오면 저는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좀 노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어, 꼭 백억 부자가 되기 위해 노력을 할 겁니다. 어, 우리 모두 부자 어, 되시기를 바라고, 투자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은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그쵸? 투자를 빨리 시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바로 지금. 음, 좋네요. 감사합니다.